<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강의를 계속을 다시 하면 그 전화기 꺼야지. 녹음하는데 전화기 소리가 나니까. 그래서 이제 문제는 수소라고 하는 것이 지구에도 상당히 많은 원소고 또 우주에는 75%, 전체 물질의 75%를 차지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말하자면 또 우주의 수소 말고도 암흑 에너지라는 게 있으니까 그 암흑 에너지를 가져다가 지구에서 우리가 에너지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 이제 그건 우주과학이 발달해야 될 테니까 지금으로서는 가까운 장래에 우리 에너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수소연료를 사용하는 것이다. 근데 이자 얘기대로 수소를 우선 생산해내는데 힘이 들어요. 왜 힘이 드느냐 그러면 물에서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에 그래서 산소를 떼내고 수소 두 개를 얻는다. 그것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일이에요. 그렇게 간단하게 뭐 산소를 손으로 끄집어내고 수소 두 개를 왼손에다가 옮겨놓을 수 있는 대로 간단한 게 아니다. 그러면 그게 과학적으로 기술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다. 그 다음에는 수소가 어디에 많이 들어있느냐 그러면은 이제 그냥 나무에도 들었어요. 나무. 식물도 그 수분을 빨아올리니까 나무라는 섬유 조직 안에도 수소가 들어있다. 그 다음에는 수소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데가 화석에너지라고 또. 그 화석에너지에서 수소를, 그러니까 가스, 그 화석에너지, 즉 유전이 있는데 기름이 나오는 데서 천연 가스도 나와요. 그러니까 주로 러시아나 시베리아 거기 밑에 있는 유전, 거기서 기름을 개발한다 그러면 거기는 러시아에는 천연 가스가 많이 나오는데 그 천연 가스 안에 수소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화석 에너지나 아니면 그런 지하의 화석 에너지로부터 방출되는 천연 가스, 그 속에 수소가 많이 들었는데 그게 고갈되게 되면 물에서 수소를 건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고 해요. 화석에너지 천연가스가 고갈되니까. 그러지 않으면 나무라든가 뭐 이런 데 수분이 어디 조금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아주 미세하다. 또 나무를 다 잘라서 우리가 수소 연료를 생산해내는데 뭐 그 나무를 다 없애버릴 수도 없다고. 응? 그러니까 이게 수소를 어디로부터 생산해내느냐 해서 수소 생산 과정의 문제고, 그 다음에 둘째로는 수소를 저장하는 방법이 개발돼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 수소를 그냥 한 장소에 탱크에 놓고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자동차 탱크에 이동해야 되니까 수소를 또 그 탱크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자동차로 집어내야 된다고. 이런 데서 문제들이 많이 대두되니까 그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비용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다. 근데 그것도 물론 초창기에 비용이 들어가고 한 번 해놓게 되면 계속 쓰니까 몇 년 지나게 되면은 점점 그 수소 생산가가 내려가겠지. 뭐 시설물은 한번 해놓으면 되니까. 그렇긴 하지만은 지금 50년 뒤에 화석에너지가 완전 고갈됐을 때 그때 가서 수소에너지를 쓰자 해서 연구 개발했다가는 그 연구 개발이 또 10년 이상 걸리면 그때 연료가 없으니까 지금서부터 수소에너지를 연구 개발을 해야 된다. 그리고 돈을 넣어야 된다. 이래서 우리나라에서 2006년, 2007년 때부터 미래의 그 에너지원이 되는 수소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제일 연구 많이 한 연구기관이 그 에너지 경제연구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라고. 그 에너지 경제연구원에 주로 에너지 계통의 연구원 학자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연구를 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주로 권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뭐 몇 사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200페이지, 300페이지 되는 책들을 냈다고. 이거를 이제 자료로 무조건 수소 경제와 관련된 자료는 지금 뭐 5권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그리고 한 명 내지 두 명밖에 없어요. 이 분야의 전문가가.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무슨 추세냐 그러면 이 분야에서 제일 앞서고 수소 에너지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현실적으로 무공해고 화석 에너지는 제로다. 우리는 우리나라에서는 화석 에너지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는다. 오로지 수소 에너지로 에너지 문제를 해결했다. 그런 나라가 있어요. 지구에 있다고. 그 나라는 어디냐면 아이슬란드라 이거예요. 아이슬란드는 원래 화산 지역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무슨 그 화산이 많이 터지고 하는데 아주 더우면서도 화산지대니까 열이 있으면서도 또 북극에 가까우니까 아주 추운데요. 그러니까 거기는 아주 덥거나 아주 추운 장소가 같이 있는 장소인데, 거기에서 2005년도부터 아니면 좀 더 연구개발까지 한 거를 하자면 2004년도부터 ECTOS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이제 Ecological Transportation System이다. 그럼 ecological이라는 건 환경이다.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는 운송수단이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국가에 전했어요. 그건 뭐냐 그러면 자동차예요. 주로 자동차. 그래서 2004년도에 국가에서 ECTOS 프로그램이라는 돈을 잔뜩 넣어가지고 그걸 뭐라고 그러나 대중교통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타는 그 공용으로 사용하는 버스를 세 대를 수소연료로만 가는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개인 자동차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타는 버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는 그런 것을 무슨 그 개인 자동차에도 적용을 하고 또 비행기에도 쓸 수 있다. 이제 여기까지 그 아이슬란드에서 개발을 했는데, 그래서 미국에서 학자들이 보잉 비행기 제작 회사에서 아이슬란드에 가가지고 실제로 수소연료로 움직이는 버스들을 타고 연구를 해봤어요. 근데 그거는 아이슬란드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게 아니라 노르웨이니 스웨덴이니 독일이니 이런 데서 기술을 협조했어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수소 탱크를 수소를 담고 500km를 가는 용량이 뭐 한 무게가 그게 뭐 46kg인가 뭐 그렇다 이거야. 그 탱크 무게가. 거기에 수소를 꽉 담으면 500km를 간다 이거지. 500km 가면 또 수소를 연료 주입해야 되고. 근데 그 탱크를 거의 완벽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연료전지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함께 사용하는 거다 이거야. 수소와 연료전지와 함께 사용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버스를 만들어서 성공적으로 지금 돼서 자기네들은 탄산가스도 안 나오고, 그 버스에서는 대기라고 나오는 게 물만 나오는데 그 물을 새들이 그냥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거기서 나온 물을 그릇에 담아서 놓으면 새들이 막 와서 먹는다 이거야. 그래도 괜찮다. 맑은 물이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슬란드에서 시범적으로 2004년도에 국가에서 만든 프로젝트, 액토스 프로젝트 해가지고 교통수단에다가 거의 100% 지금 적용해서 아이슬란드에서는 개인 자동차로 전부 수소연료로 가는 거로 대체했다 이거야. 지금 2009년에. 그럼 아이슬란드에서 2004년서부터 2009년까지 5년 동안에 수소연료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거의 교통 문제는 그거로 다 해결했다. 그 다음에는 그 수소에너지 가지고 무엇에다 또 사용하면 발전하고 전기를 내는 데다가 또 적용한다 이거지. 그러면은 화석에너지를 또 그쪽에는 안 사용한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이슬란드에서 점진적으로 지금 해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그 얘기가 소개가 안 됐어요. 뭐 아이슬란드에 대해 관심이 없다든지 뭐 정보가 없으니까 이 수소연료를 전문으로 하는 전문가도 아이슬란드에서 지금 수소연료가 사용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레포트가 없다 이거야. 그런가 하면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수소연료 사용이라는 거는 이거는 그저 유토피아고 현실 가능성이 없다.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수소를 생산해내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힘들고 저장하는데 힘들고 폭발성에 있어서 위험하고 자동차가 정면 충돌하게 되고 그 위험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수소를 이동해서 한 군데다만 담아놓는 게 아니라 그래서 꺼내서 또 다른 데로 옮겨야 되니까 이 수소를 옮겨오는 transport 하는데 또 비용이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현실적으로 미래 에너지로 사용이 불가능한 거다. 경제적인 타산이 안 맞는 거다. 그런 걸 뭐 지금 돈을 많이 들여서 연구를 하느냐. 이런 부정적인 식견이 더 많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수소에너지를 개발한다고 하는 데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절반 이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건 안 된다 그러는 것이 뭐 60% 이상이다 이거예요. 이러한 지금 형편에서 아이슬란드에서 지금 적용하고 있는 성공 사례를 논문에다 쫙 해서 거기에 경제적인 효과가 무엇이냐. 아이슬란드에서 지금 사용하는 아니면 그게 경제성이 없는 걸 억지 측량으로 하는 거냐. 그냥 미래를 내다봐서 손해보면서 국가에서 막 손해를 배상하면서 하느냐. 아니면 실제로 경제 효과가 있느냐. 아이슬란드 거를 조사할 필요가 있는데, 내가 아이슬란드 정부 에너지 그 ministry에 들어가서 전부 자료들을 꺼내가지고 지금 100몇 권을 자료를 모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에너지 경제연구원밖에 없어요. 수소에 대해서 연구한 데가 다른 데 없어요. 에너지 관리공단이 그런 데는 지금 현재 에너지 관리하고 여기 바쁘니 뭐 수소 에너지에 대해서 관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뭐 너댓 권 되는 책을 인용해서 한국의 수소 연료에 대한 관심사가 어떻다 하는 정도나 우리가 그 서론에다 좀 하고, 본론에는 아이슬란드에서 하고 있는 거를 성공 사례를 쭉 그 자료를 모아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해야 돼. 아이슬란드에서 몇 년도부터 엑토스라는 프로젝트를 해서 어떻게 했고, 거기다 돈을 얼마 투자해가지고 무슨 걸 개선했고 뭐 했고, 그래서 환경 문제와 에너지 문제를 지금 경제적인 효율을 거기는 효율을 지금 얻은 그런 국가다. 그래서 우리도 그 아이슬란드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것을 연구함으로써 나는 그 이번에 아예 제목을 미래 대체 에너지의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는 수소 연료를 사용해서 경제적인 효과를 얻은 성공 사례, 그리고 아래다가 아이슬란드의 경우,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지금 모르니까 잘 연구해서, 자료가 많으니까 연구해서 그거를 알림과 동시에 우리나라도 아이슬란드의 경우를 참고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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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겠다. 그것이 결론이 된다 이거야. 서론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알고 있는 수소 경제에 대한 거, 또 수소 경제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야와 부정적인 시야, 이런 것을 서론에다가 하고, 그 다음에 본론에서는 수소 경제라고 하는 것이 더 필수적으로 도래할 수밖에 없고, 40년 뒤에 50년 뒤에 화석에너지가 고갈될 때는 그때는 수소에너지밖에 대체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해서 그 본론을 끌고 들어가고 지금 유일하게 그 수소 에너지를 사용해서 경제적인 효율을 얻은 성공 사례가 아이슬란드다. 그래서 아이슬란드의 경우를 자세하게 연구하고 그 다음에 결론으로서는 우리나라도 아이슬란드처럼 이렇게 그걸 개선해야 되지 않겠느냐. 요것이 논문의 골자다. 이런 거를 내가 지금 오늘 내일 사이에 자료가 다 있어요. 응? 요거를 한 20페이지 정도 또 만들 수 있는데, 오늘과 내일만 그거 하면.
음. 그러니까 미래 그 대체 에너지로서의 수소 에너지에 대한 경제적 그 효과에 대해서, 응?
돼서 연구를 하겠다 이거지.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 연구하는데 그 연구하는 그 저기 이제 사례는 아이슬란드를 드는 거예요. 성공 사례는. 그럼 이제 본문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소에 대한 뭐 그런 의미랄까 뭐 배경 뭐 그런 거를 이제 쭉 쓰고 또 거기에 대한 그 문제점, 꼭 항상 문제점 대안이 들어가더라고 논문은.
그렇지.
응?
그럼,
응. 그리고 또 이제 전망, 응? 그리고 성공 사례, 그런 뭐 통계.
설마, 성공 사례, 통계,
응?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나노의 부분이에요. 그럼 수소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내가 무슨 얘기냐 그러면, 지금 수소를 생산해내는 과정과 그걸 저장하는 거와 그걸 운반하는 데서 나노 기술을 적용하면 다 해결이 된다. 응? 그게 지금 해결책이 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부정적인 시야로 보는 거를 이제 나노 기술로서 해결할 수 있다 하는 그게 또 내가 자료가 다 있어요.
그러면 이게 더 쓸 게 많네.
그렇지.
그런. 왜냐면
그러니까 그거를 나노 기술로 해결을 했는데 지금 아이슬란드에서 적용화하는 거는 그런 근심거리 있는 것을 무엇으론가 해결했기다 성공 사례가 될 게 아니냐.
음, 음,
그 해결 방법이라는 건 나노 기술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게 대안이지.
그것이 대안이, 그것이 독일과 스위스가 그 나노 기술에는 상당히 그 진전된 나라고, 또 스웨덴과 노르웨이나 덴마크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북유럽에 있는 세 나라, 노르웨이, 스웨덴, 또 핀란드, 덴마크, 그 다음에 독일, 스위스, 영국 이런 데서 아이슬란드와 가까이 주변에 있는 선진국에서 기술들을 서포트했다 그런 얘기지. 그러면 그거는
그리고 수소 에너지는 일본에서 먼저 연구하지 않았어요?
에?
일본?
뭐가?
수소 에너지.
아니, 일본이 아니야. 일본도 상당히 그 분야에 들어가 있어요.
보이.